변경된 프라그마틱 정품 인증 방법. 구월 사일부로 프라그마틱 정품 인증 방법이 변경되었습니다. 기존의 프라그마틱 정품 인증 방법은 게임 내에 있는 정품 인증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간편하게 정품 인증하는 방식이었는데 이 방식은 조작이 가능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간단하게 예를 들면 정품 인증하기 버튼을 클릭 시 프라그마틱 본사가 아니라 타 사이트로 우회시켜 가품도 정품인 것처럼 인증이 가능했던 것이죠. 그래서 기존의 간편 인증 방식을 없애고 프라그마틱에서 직접 정품인지 가품인지 판별해주는 방식이 도입되었습니다. 수작업으로 하는 직접 인증 방식은 가장 확실한 방법이지만 손이 많이 가고 번거로운 일이기 때문에 쉽지 않은 결정인데 프라그마틱에서 가품과의 전쟁을 선포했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가품 사이트에 피해보신 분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슬롯 이용하던 회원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소식이죠. 변경된 프라그마틱 정품 인증 방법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구글에 프라그마틱을 검색해줍니다. 상단에 검색된 프라그마틱 플레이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그 다음 오른쪽 상단에 있는 게임 정품 인증을 클릭합니다. 첫 번째, 라운드 아이디가 포함된 게임 결과 화면을 캡처하세요. 두 번째, 공식 텔레그램 채널 아이디를 클릭하고 채팅창에 스크린샷을 제공해주세요. 세 번째, 공식 프래그매틱 플레이 에이전트가 가능한 짧은 시간 내 플레이어님의 세션 정품 여부를 확인해 드립니다. 간단하게 요약하면 라운드 아이디가 보이게 스크린샷 캡처를 한다. 텔레그램 어플을 설치 후 아이디를 검색한다. 방금 찍은 스크린샷 캡처를 보낸다. 결과를 기다린다. 매우 쉽죠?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면 귀찮더라도 정품 인증은 최소 두 번은 해보시길 권장합니다. 가입했을 때 한 번 해보시고 두 번째는 이상하게 많이 죽거나 처음 이용할 때와 다른 느낌을 받았을 때 다시 인증 요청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요즘 가품 사이트들이 많이 하는 수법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처음에는 정품 적용을 해놓는다. 회원들이 가입 직후에 정품 인증을 많이 해보니까 처음에는 정품 적용을 해놓고 일정 시간이 경과되거나 회원이 수익이 날 경우 가품으로 스위칭 해놓습니다. 두 번째, 인기 게임만 정품 적용을 해놓는다. 회원분들이 주로 자기가 좋아하는 게임을 하면서 정품 인증을 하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 열 가지 정도 게임들은 정품 적용을 해놓고 사람들이 잘 안하는 비인기 게임들은 전부 가품 적용해놓는 일명 하이브리드 가품 사이트들이 있습니다. 한 사이트인데 정품과 가품 게임들이 섞여있는 경우죠. 마지막으로 모든 가품 사이트들은 기본적으로 환수율 조작과 먹튀를 합니다. 조작 사이트에서 운 좋게 큰 수익이 발생하더라도 절대 출금 안 해주니까 변경된 정품 인증 방법 꼭 숙지해서 피해를 입지 않도록 합시다. 변경된 정품 인증 방법 꼭 숙지해서 피해를 입지 않도록 합시다.